자, 여러분 오늘 베라코인 추세가 다시 한번 바뀌었습니다. 이천구백 원대에서 지금 반등을 실패하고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 세력들이 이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저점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프가 상승하고 있는데 오히려 물량을 매집한다. 흔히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는 단어인데 제가 오늘 영상 뒤에서 말씀드릴 내용을 확인하시면은 충분히 이해가 가고 이 차 폭등까지 언제 나오는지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현재가 이천구백칠십 원, 절 대비 마이너스 삼 퍼센트 다시 한번 빠지고 있고요. 현재 주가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여전히 상방 돌파한 이후에 탄탄하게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일 차 저항은 삼천백삼십 원 돌파한다고 하면은 삼천삼백 원까지 단기 탄력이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고, 강한 거래량까지 다시 한번 나와준다 하면은 삼천육백 원까지 추가적으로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엄청나게 급증을 했었는데 이런 경우에는 흔히 세력들이 물량 정리를 하는 게 아니고 다시 한번 재매집을 같이 곁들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내부적인 지갑을 추적해 봤을 때도 특히 이 삼천 원대 초반대에서 매집이 엄청나게 다시 한번 이루어졌고요. 특히나 이 유월의 하락장에서 개인들의 매물이 거의 다 소진이 됐습니다. 최근 거래량 폭발과 함께 가격이 크게 무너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개인들의 물량이 별로 없고 전부 다 세력들이 물량이기 때문에 본 세력들이 원하는 방향에서 계속 통제가 가능하다. 그리고 지금 그 구간에서 다시 한번 위로 올릴 준비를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상태이다. 이 베라체인 같은 경우에는 디파이 그리고 체인 확장 이슈가 터질 때 바로 글로벌 커뮤니티와 자금이 반응하는 종목인데, 특히 지금 구월 달에 다가오는 엄청난 기밀이 하나 있습니다. 이 테마와 맞물려서 이 디파이 유동성 변화가 엄청나게 대량으로 이루어진다는 정황을 내부적으로 확인을 했고요. 이 구간에서 이천칠백오십 원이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조만간 삼천육백 원까지 가파르게 폭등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털린다고 하면은 나중에 삼천오백 원대는 돼서야 따라잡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분들 저점에서 매집만 잘한다고 하면은 구간 수익률 삼십 퍼센트 강하게 먹고 나가실 수 있는 이 기회가 오기 때문에 그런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맞춤 베라코인 대응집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몇십 시간 동안 계속해서 추적해온 이 세력들의 정보와 내부적인 자료를 토대로 해서 이 세력들의 최고점 매도가 그리고 이 차 폭등 타이밍까지 모든 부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핵심적인 정보만 모은 자료집이기 때문에 이 베라체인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있으면 무조건 좋은 자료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자료 갖고 수익 가파르게 내고 싶으신 분들은 사사칠사 삼칠이오 개인 번호로 문자로 대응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연락 주신 순서 맞춰서 바로 최고점 매도가부터 이 차 폭등 타이밍까지 명확하게 알려드리면서 대응 확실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최근 트럼프 정부에서 에이아이와 가상화폐, 이 차르라는 직책을 신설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갑자기 웬 에이아이 얘기냐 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에이아이 차르에는 과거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였던 이 데이비드 삭스가 임명이 되었는데 아직 본격적인 정책이 시작되기 직전인데도 이 검토를 시작하겠다, 확인을 해보겠다 이런 발언 한마디만 해도 이 에이아이 관련 테마주가 전부 다 백 퍼센트 이상씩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발언이 주요적으로 나왔던 건 바로 이십오 년도 사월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시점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먼저 버추얼 프로토콜, 에이아이 디지털 휴먼의 메타버스 콘텐츠라는 에이아이 테마에 힘입어서 삼백 퍼센트 가까운 폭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이셔, 웹쓰리 기반의 에이아이 유틸리티 기대로 마찬가지로 사십 원에서 칠십 원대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테마주의 급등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전히 에이아이 테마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에이아이 테마가 엄청나게 급부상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트럼프가 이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란 에이아이를 대상으로 한 혁신적인 국가 전략법이다. 쉽게 말해서 이 특정 기술들을 국가 전략 사업으로 지정을 한 이후에 지원금을 엄청나게 퍼다주는 굉장히 강력한 국가 주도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주인공이 바로 이 에이아이 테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정부가 에이아이 테마에 수십, 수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 관련 기업들 그리고 관련 테마들, 속하는 코인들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규모의 폭등이 일어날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법안 통과와 비슷한 시점에 미국의 펜실베니아에서 마찬가지로 이 트럼프가 에이아이에 백이십팔 조를 투자한다 라는 에이아이 액션 플랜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투자 금액 중에 단 일 조만 들어와도 웬만한 코인들 전부 시가총액 이상이 되는데 백이십팔 조가 들어온다? 말도 안 되는 유동성의 확대가 일어날 겁니다. 최소 백 퍼센트에 많게는 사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폭등이 나온다. 그리고 그런 시점에서 이 데이비드 삭스가 추가로 언급한 대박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데이비드가 최근에 에이아이 테마 검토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고 행정부의 우선 검토 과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에 강한 비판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친가상화폐적인 인물인 사람이고, 또 제가 최근에 이 데이비드 삭스가 미국에서 진행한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이 수천 달러 내고 브이아이피 티켓을 사니까 프리미엄 네트워킹 시간이 따로 있었는데 거기서만 지금 추가로 본인이 프로젝트에 편성할 주요 코인에 대해서 하나 언급이 나온 상태입니다. 당연히 비공식 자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디서도 나오지 않는 굉장히 기밀 정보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실제로 찾아보니까 저점 구간 매집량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코인인데 그에 비해서 그래프 조용하죠. 무슨 뜻이냐? 이 세력들만 먼저 선반영해서 물량들을 담아놓고 있다. 아직 풀지 않고 터트릴 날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거기다가 추가로 이 데이비드 프로젝트 이십육 년에 진행이 되는데 그 프로젝트에 편성될 핵심 코인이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강하게 급등할 수 있는 핵심 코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테마 주제도 이 금융과 블록체인 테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주제를 갖고 있는 이 코인, 이 핵심 코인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중단에 사사칠사 삼칠이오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실시간 안내와 함께 대응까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질의 대응을 위해서 백 분에게만 진행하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핵심 정보들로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